1、2、3。
1、2、3、4、5、6、7、8、8、9、10、8、9、10、11、12、11、12、おはよう、こんにちは、さようなら、また明日。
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이제 숫자는 자신 있죠? 오늘은 그 숫자를 가지고 시간 표현 공부해 보도록 하죠. 자, 숫자 1에다가 지라는 시, 우리말로 시죠. 시를 붙여서 1시, 2시 이런 표현들을 익혀보도록 합시다. 먼저 자, ついて読んでください. 1지, 2지, 3지, 4지, 5지, 6지, 7지, 8지, 9지, 10지, 11지, 12지 이렇게 되죠. 자, 4는 용이라고도 하는데 시간 표현할 때는 요지라고 하는 것에 주의하세요. 7은 어때요? 나나와 시지로 읽을 수 있는데 시간 표현할 때는 시지지 이렇게 읽습니다. 쿠지, 큐지 어느 쪽이 더 편한가요? 쿠지 이쪽이 더 편하죠. 여러분들 언어라는 거는 여러분들 발음하기 좋은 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더 쉬운 발음 해보면 그게 정답인 경우가 많죠. 자, 우리 이거 익혀보도록 합시다. 뭐죠? 이찌지. 그렇죠. 숫자에다가 바로 지만 붙이면 되죠. 니지, 산지. 주의해야죠. 요지, 고지, 로쿠지, 시지지, 하치지, 쿠지, 주지, 주이치지, 주니지. 자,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시간을 가지고 난지까라 데스까라는 제목으로 우리 시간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마즈 키이테 쿠다사이.
1時、2時、3時、4時、5時、6時、7時、8時、9時、10時、11時、12時。
いいですか？もう一度聞いてください。
1時、2時、3時、4時、5時、6時、7時、8時、9時、10時、11時、12時。
いいですね。じゃあ次を聞いてください。
1、
東京は今何時ですか？
4時です。
2、
ハワイは今何時ですか？
9時です。
3、
シドニーは今何時ですか？
5時です。
わかりましたか？東京は동경은今何時ですか? 지금 몇 시입니까? 이런 표현을 한 거죠. 정답 보고 다시 한번 더 들어보세요.
1、
東京は今何時ですか？
4時です。
요지,
2、
ハワイは今何時ですか？
9時です。
9지です。
3。
シドニーは今何時ですか？
5時です。
5지. いいですか? 자, 시간 표현 여러분들 듣고 이해할 수 있겠나요? 자, 그럼 시간 표현에 이어서 그 시간을 가지고 어디 어디부터 어디 어디까지 이런 표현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는 何時から何時まで 해서 시간을 사용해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이런 표현으로 물어봤어요. 그런데 이 からまで라고 하는 것은 장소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 저기까지 ここからあそこまで 그죠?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家から学校まで 이렇게 공간에도 또 시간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聞いてください.
デパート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デパートですか？10時から8時までです。
그렇죠. デパート. 이거 department store를 이렇게 줄여서 표현하죠. 요 장음 표시입니다. 이것도 함박의 길이를 가지고 있죠. 자, デパート와 백화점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물었어요. 10시부터 8시까지다 하는 표현. いいですか？もう一度聞いてください。
デパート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デパートですか？10時から8時までです。
はい、いいですね。じゃあ次も聞いてください。
英語の塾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英語の塾ですか？ 4時から10時30分までです。
いいですか?英語の塾って何ですか? 영어 학원이라는 표현이죠. 영어 학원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해서 4時から 4시부터 10時30分までです. 그죠? 10시 반까지입니다. 10시 30분까지입니다. 하면은 10時30분 이렇게 표현하고 또 10시 반 우리와 똑같이 반으로 표현하자면 10時半までです. 이렇게 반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들어보세요.
英語の塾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英語の塾ですか？ 4時から10時30分までです。
いいですか?はい、次のところです。
郵便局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郵便局ですか？ 9時から5時までです。
郵便局って何ですか? 우리는 우체국이라고 표현하는데 일본은 보세요. 우편국 이렇게 표현해서 郵便局. 저 郵便局는 9時 9시부터 5時までです。9時から5時までです。もう一度聞いてください。
郵便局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郵便局ですか？ 9時から5時までです。銀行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銀行ですか？ 9時から3時までです。
그렇죠. 銀行 은행이라는 뜻이죠. 여기는 緑銀行 돼 있는데 緑 하면은 녹색이죠. 녹색 은행. 암튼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銀行は9時から3時までです。いいですか?
銀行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銀行ですか？ 9時から3時までです。
좋습니다. 자, 聞いてください。
水泳教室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水泳教室ですか？ 7時から8時30分までです。
水泳教室, 수영교실이란 말이죠. 수영교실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수영교실입니까? 7時から 7시부터 8時30分までです。 8시 30분까지입니다. 30분을 다른 말로 뭐라고 했죠?
그렇지. 8時半までです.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시간 표현 어때요? 지금 몇 시입니까? 라고 하는 것은 今何時ですか? 지금 몇 시입니까? 또 수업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授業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이런 두 가지 형태를 가지고 시간을 묻고 대답하는 거 할 수 있겠죠? 자, 皆さんご苦労様でした。